관악구에 사는 청년이라면 누구나 관악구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생겼다는데요. 관악구 청년 꿀팁! 주거, 일자리, 여성, 건강 분야에 대해 함께 우리 알아봐요. 노동, 노동. 이거 너무 힘들지, 어떡해. 관악구에서는 일자리 센터와 노동복지센터를 통해 취업 정보를 얻고 취창업을 위한 공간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정말요? 또 부당 노동행위나 부당 해고 등의 사례에 관해서도 상담받으실 수도 있고요. 오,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만 34세 미만의 취업 준비생이신 분들이라면 1인당 50만 원의 취업 장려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청년 포털을 참고해주세요. 와, 너무 좋아요! 또 세전 237만 원의 월급을 받는 청년분들은 하반기에 진행되는 근로장려금 매칭 통장, 으뜸관악 청년 통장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거 놓치면 안 되겠어요. 아, 수학이라도 열심히 할걸. 요즘 IT가 뜬단 말이야. 이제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IT 쪽에 관심 있는 청년분들은 4차 산업 IT 청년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이용해보세요. 와우! 삼성전자와 함께하는 취업 멘토링도 매월 진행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관악구청 홈페이지 또는 청년 정책과로 문의해주세요. 너무 좋아요! 관악구 꿀팁 짱! 합격했는데 면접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망했어. 걱정하지 마세요. 면접이 걱정이신 분들은 신림동 3룸에서 진행하는 가상면접 프로그램 AI, VR 면접을 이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와, 그런 게 있어요? 실제 면접 질문을 기초로 면접자의 객관적인 사항을 분석해 제공하기 때문에 면접에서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 체크할 수 있거든요. 와우, 이번 면접 통과할 것 같아요. 관악구에 거주하시는 7,600만 원 이하의 전월세 임차인은 중개보수 수수료를 감면받으실 수도 있으니 이런 부분은 관악구청 지적과로 문의해주세요. 와우, 지적과 꼭 가볼게요. 저는 여성이라 가끔 걱정돼요. 어디 좋은 거 없을까요? 네, 여성을 위한 서비스도 많이 있습니다. 1억 5천만 원 미만의 전세 가구에서 거주 중인 여성 1인 가구라면 휴대용 비상벨을 비롯한 여성 안심홈 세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머나! 또 관악구 주민이라면 누구나 불법 촬영기기 탐지기를 저렴한 가격에 대여하실 수도 있고요. 너무 좋아요. 안심이 돼요. 저는 갸녀리진 않지만 여자 혼자 운영하다 보니 좀 걱정돼요. 어떡하죠? 만약 홀로 점포를 운영 중이신 여성분이라면 점포 안심벨도 지원받을 수 있으니 관악구청 여성가족과로 문의해주세요.
또 관악구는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구민과 직장인을 위해 임신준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관악구 보건소 지역보건과로 전화주시면 더 자세한 지원 내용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머나! 임신해도 너무너무 걱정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관악구 주민인데 아이를 가졌다? 축하드립니다. 관악구민이라면 기형아 검사와 함께 영양제를 받으실 수 있고 출산 축하금도 받아가세요. 와! 엄마들 꼭 준비해야겠어요. 또 아이를 위한 보육료도 지급되고 있으니 관악구청 여성가족과로 문의해주세요. 네! 아, 아프니까 청춘이라는데 저 진짜 아파요, 마음이. 어떡하죠? 네, 청년을 위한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도 운영 중입니다. 심리적으로 외롭고 힘드시다면 2030 마음건강 지킴이 프로그램을 이용해보세요. 또 이외에도 2,000원이면 이용할 수 있는 체력 측정실, 금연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금연 클리닉도 운영되고 있으니 관악구 청년들이라면 누구나 이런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늘부터 금연 실천할게요. 네, 어떠셨나요? 관악구에서 전해드리는 관악구 청년 꾸루꾸루꾸루꾸루 꿀팁. 내게 해당하는 분야가 있거나 관심 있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관악구청 문을 두드려주세요. 관악구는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